서울 강서구 개화동. 장애인과 노약자를 위한 보장구 전문회사 휠로피아가 이곳에 있다. 1997년에 문을 연 휠로피아. 처음 휠로피아는 중고 휠체어 몇 대를 시작했지만 지금은 매장을 가득 메운 다양한 장애인 보장구들로 그 모습은 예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달라졌다.
장애용품, 장애인 보장구를 전문으로 하는 취급을 하는 전문 회사입니다.
휠로피아는 장애인의 활동성을 증진시키는 장애인 보장구 전문 취급회사. 의료기기로 분류되는 전동 휠체어는 장애인의 활동과 사회 참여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해왔다. 전동 휠체어는 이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능으로 개개인의 장애 상태에 따라 치료에도 도움을 주는 대표적인 장애 보장구다. 장애인뿐만 아니라 노약자의 이동과 활동을 크게 높여준 또 하나의 보장구가 바로 전동 스쿠터다. 2005년부터 실시된 장애인 보장구 건강보험 지원 제도의 영향으로 전동 스쿠터의 사용자도 크게 증가해왔다. 그 밖에도 특수 기능을 갖춘 휠체어와 보행기, 이동 비행기, 욕창 예방 방석 등 노약자 장애인을 위한 28종의 완제품과 100여 종의 부품 및 소비재를 갖추고 있다. 거동이 불편한 사람들에게 자유로움과 편안함을 제공해 인간미 넘치는 재활의 쉼터를 마련해온 휠로피아. 매장을 직접 찾는 고객들은 자신에게 맞는 보장구가 어떤 것인지 꼼꼼하게 보고 직접 타보기도 한다. 휠로피아 직원은 물건을 파는 사람이기보다 고객의 몸 상태에 적합한 보장구를 찾아주고 설명해주는 가이드 역할을 한다.
자, 충전해.
네, 충전하는 거예요.
이거 충전하는 거구나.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하고, 이 짝은, 아, 이 짝은 이렇게,
가고, 노면 쓰고, 뒤로 가고. 그러니까 운전할 때 이거 여기 이렇게 앞으로 갈 때는 이것만, 뒤로 갈 때는 여기 잡고 천천히 천천히.
이거 주소를 막,
스톱.
좋은 보장구는 비싼 보장구를 뜻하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몸에 잘 맞는, 본인의 신체 상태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자신에게 최적화된 좋은 보장구다.
이건 앞으로 보면 쓰고 뒤로 뽑으면 충전이 되는 거예요. 불 켜고
전기다 꼽아야지.
이것도 내렸다 올렸다 다 되고, 백미러
자세한 기능까지 설명을 듣고 나면 고객의 다음 선택은 가격이다.
누울 수도 있고 누울 수도 있고. 아버님은 장애인 혜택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걸로 혜택을 볼 수가 있고, 아까 말한 것처럼 보행기는 아버님이 장애인 혜택으로는 혜택을 볼 수가 없고, 노인 장기 요양으로는 되는데 등급이 없잖아요, 아버님. 185만 원이고요. 나라에서 150만 1,000원 지원돼서 정확히 334만 9천 원 자부담 들어가는.
이건 집에서 충전할 수가 있어.
그쵸. 왜 충전하면
2005년부터 실시된 장애인 보장구 지원 혜택으로 식약청에 등록된 장애인 보장구는 그 가격이 정부 공시 가격으로 정해져 있다.
방법이 있고, 아버님은 아까 저것보단 이게 더 잘 맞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로 해서 보장구 처방전을 받아서 서류 접수하면 이제 아버님이 이거를
또한 고객이 건강보험 보장구 지원 혜택을 받으려면 몇 가지 절차가 필요하다. 휠로피아의 주요 보장구를 살펴보면 K7 카멜 전동 휠체어는 한국 지형과 신체적 조건에 맞게 OEM 방식으로 생산하는 전동 휠체어다. Reclining 기능이 기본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고 안락함과 내구성, 디자인 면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제품이다. 프라이드 라이트닝 전동 휠체어는 미국 프라이드사 제품이다. 앞바퀴가 우리나라 도로 여건에 최적화되어 있고 틸트 기능이 기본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다. KP80 스탠드 전동 휠체어는 대만 카르마사 제품이다. 일반 전동 휠체어에 스탠딩 기능을 접목한 휠체어로 스탠딩 상태에서도 주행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다. 빅토리 FX007 전동 스쿠터는 중국 위스킹사 제품이다. 우리나라 환경에 최적화된 모델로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이기도 하다. 빅토리 XL130 전동 스쿠터는 미국 프라이드사 제품으로 프리미엄급 전동 스쿠터다.
2인승 전동 스쿠터는 두 명이 함께 탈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이 장애인 용품은 참 예민한 품목입니다. 뭐 휠체어, 뭐 전동 휠체어, 스쿠터, 또 거기에 뭐 목발, 뭐 이런 상품들은 장애인이 사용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신체의 일부입니다. 신체의 일부이기 때문에 주행을 하다가 뭐 고장이 난다든가 뭐 이런 상황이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납니다.
예, 예. 저희 노란 거는 네오플랜이라는
사방에서 전화통화로 북적거린다.
<laughs> 저희들도 잘 그 내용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그 사람들이 이제 지금 저 성함이 어떻게 되셔요? 예, 예. 어떤 저희들 그 노란 방석이 그 스타 방석이라는 건데,
오셔가지고 발걸이 교체하시고 그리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그 나가는 길에
그중에는 긴급하게 출동 서비스를 요청하는 고객도 있다.
가요. 그러니까 그쪽 나가는 길에.
일단 어르신 일단은 거기 차 놔두시고요. 한쪽으로 빼놓은 거잖아요. 네, 차 놔두시고 집으로 가 계세요. 네, 전화 드릴 테니까요. 네네네네네. 예, 그렇게 하세요. 집으로 갈 때 지금 전화 드리고 좀 이따 갈게요. 장애인분이 아침에 일찍 움직이시다가 차가 갑자기 작동이 안 되니까 지금 전화를 하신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긴급 출동 서비스 요청하는 거예요.
전화가 많이 옵니까?
전화 많이 오죠. 뭐 작동하시다 몰라서 오는 전화도 많고, 또 작동하시다 갑자기 작동이 안 된다거나 뭐 그런 경우.
어, 음,
또 저희 회사 것만 아니라도 지금 이제 서울시 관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지정 수리센터를 많이 하기 때문에 타 회사 제품도 굉장히 많이 들어요.
어,
보통 전화 통화하는 게 한 두 명이 하루 종일 받아야 됩니다.
아, 그래요.
네, 문의 전화, 모르는 거 상담 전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음. 이게 장애인분들한테는 아주 답답하겠어요. 가다가 정지가 되거나.
그렇죠. 예, 이제 일단 뭐 정상인 같은 경우는 안 움직이면 바로 이제 본인을 움직여서 이동할 수 있고 뭐 조치를 취할 수가 있는데, 장애인분들은 못 움직이면 그 자리에서 꼼짝 못 하기 때문에 그러한 점들이 좀 많이 다르죠.
음, 예.
외근 나가는 영업부 직원들은 넓은 지역을 다니며 다양한 업무를 수행한다.
몇 군데나 돼 오늘은 방문할 곳이?
오늘은 안산에 가서 전동 리프트라는 제품이 있는데, 사람이 이제 혼자서 못 움직이시니까 이제 신체 혼자서 체위 변환 할 수 없는 정도로 심한 장애인이세요. 뇌성마비신데 그분이 이제 혼자서 못하니까 기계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제 제품이 있어서 그 제품으로 이제 사람을 들어서 침대에 옮겨주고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겨주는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제품을 오늘 가서 이제 방문 드려가지고 제품 설명도 해주고 사용법 설명해주고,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 편리성을 도와주기 위해서 오늘 안산에 갔다가, 그리고 중구에 이제 전동 스쿠터 하나 이제 상담권이 있어서 중구에 갔다가, 뭐 이제 사람들이 도와달라 하면 그때그때 바로바로 가야 돼요.
조용하지만 활기차게 휠로피아의 시간이 흐른다.
예전에 했던 거하고 별 차이가 없으면 오늘 통관시키는 거로 하죠.
휠로피아의 시계는 언제나 그렇듯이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 고객을 상대하고 더 좋은 제품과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부지런히 움직이고
바퀴 같은 경우에 최대한 올라와 있어서 발이 조금 아버님 키가 크시잖아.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더 좋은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적합한 보장구를 찾아드리는 일.
그래서 여기가 조금 뜰 거예요.
사용하는 장애인들이 조금이라도 불편함이 없도록 AS와 수리를 하고 고객의 시간을 지체하지 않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추는 것.
뭐 상관이 상관이 없으니까.
언제 어떤 상황에서라도 불편한 분이 계신 곳이라면 휠로피아 직원이 찾아가는 것은 당연한 일. 상담할 고객을 찾아 영업부 직원들이 분주하게 움직인다. 휠체어를 탄 김윤재 대표와 함께 장애인의 더 나은 삶을 만드는 모든 이들에게 감사와 사랑을 전하는 응원의 박수를 보낸다.
자, 휠로피아! 파이팅!